안녕하세요. 교육청소년센터 사무총장 사역을 하고 있는 김준현 목사입니다. 지난 한 해 크고 작은 소중한 추억들이 있습니다. 그 가운데 많은 분들의 기도와 관심 그리고 후원으로 저희 센터가 잘 운영되어 왔음을 이 자리를 빌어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청소년센터 사역은 두 가지로 구분이 되는데요. 프로그램과 이벤트로 나눠집니다. 프로그램으로는 미디어 사역과 학원 사역이 있습니다. 미디어 사역은 매달 말씀, 찬양, 그리고 인터뷰 3개의 영상을 저희가 제작하며 배포하고 있고요. 학원 사역은 한동안 이제 팬데믹으로 인해 주춤해 있던 in-person meeting이 봄학기부터 매주 다시 열릴 예정에 있습니다. 그리고 1년 행사, 저희들 이벤트로서는 첫 번째 학부모 세미나, 가정폭력에 관련된 목회자 컨퍼런스, 그다음에 퀸즈 칼리지에서 진행하는 청소년 농구대회, 학생들의 탤런트를 찾아가는 유튜브 컨텐츠 컨테스트, 박혜진 형사님이 도와주시는 범죄 예방 세미나, 그리고 청소년 음악회, 마지막으로 청소년 할렐루야 대회가 1년 행사 가운데 준비되어 있습니다. 지난 2년 이상 팬데믹 기간 동안 우리 청소년들이 미디어에 많이 노출되어 있고 이전보다 더 많이 혼란스러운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혼란 속에 방치되어 있는 청소년들을 안아주고 바로잡아주는 역할은 교회와 사회의 몫이며 어른들의 관심과 기도라고 생각합니다. 우리의 아이들이, 우리의 학생들이 올바른 선택을 통해 주어진 이민 사회를 잘 살아갈 수 있도록 저희 센터뿐만 아니라 모든 교회들이 함께 기도하며 만들어 나가야 한다 생각합니다. 많은 분들의 적극적인 관심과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